안녕하세요. 주향가족 여러분, 김성민 목사입니다. 오늘 하루도 언제나 우리의 삶에 관여하시며 우리를 바른 길로 인도하시는 위대하신 하나님을 따라갈 수 있는 귀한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바랍니다. 오늘의 주만나는 최후의 날을 상상해야 한다라는 제목으로 스가랴 14장 1절에서 11절 말씀을 묵상하고자 합니다. 오늘 본문은 하나님께서 스가랴 선지자에게 전해주는 핵심적인 메시지입니다. 종말에 닥칠 이스라엘에 대한 예언입니다. 예루살렘은 하나님께서 마지막 전쟁을 승리로 이끄신 후 새로운 예루살렘이 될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교회뿐 아니라 온 천하의 통치자로 역사하십니다. 오늘 본문은 하나님께서 통치하시는 곳은 회복이 일어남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참 성도들이 험악한 세상 속에서 하나님의 완전한 보호하심을 경험할 것을 바라보며 오늘 말씀을 통해 몇 가지 은혜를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첫째로 여호와의 날이 선포됩니다. 여호와의 날이 이른다라는 선언은 최후의 심판이 있을 것을 보여줍니다. 여기서 또 12장에서처럼 전쟁이 선포되고 있는데요. 12장에서는 지도자의 역할을 강조한 반면 여기서는 여호와 하나님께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직접 참전하셔서 이방을 물리치실 것입니다. 백성들이 극심한 피해를 입고 이방에 사로잡혀갈 것이지만 하나님의 은혜로 완전히 멸망하지는 않습니다. 결국 여호와께서 승리하시고 예루살렘을 회복시키실 것입니다. 여호와의 날이 이를 것이라는 예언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여호와께서 주관하시는 전쟁이므로 환난 가운데서도 그분의 은총과 회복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여호와의 날, 주의 날은 하나님의 심판을 가리킬 때 사용하는 표현입니다. 내가 이방 나라들을 모아라는 표현에서 주의 날에 있을 전쟁에 하나님의 의도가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예루살렘을 향한 하나님의 특별한 계획이 있습니다. 이 예언은 종말론적이라 할 수 있습니다. 종말에 최후의 전쟁이 일어나 성읍이 함락되고 여러 피해가 발생할 것입니다. 스가랴서의 예언 단락의 시작에서 경고라는 표현이 쓰인 이유가 이것 때문입니다. 여호와께서는 이스라엘이 최후 승리를 얻기까지 환난을 겪을 것이라고 경고하십니다. 그러나 그 환난의 끝에는 승리가 약속되어져 있습니다. 그리스도의 재림으로 성도가 완전한 승리를 얻기까지 성도의 삶에서 고난과 역경은 사라지지 않을 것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해서 모든 어려움이 제거된 상태에서 살아가는 것은 결코 아닙니다. 환난에 대한 경고를 미리 받는 것이 큰 은혜입니다. 여호와께서 직접 싸우시기에 성도는 최후 승리를 얻을 것입니다. 여호와를 대적하는 자들에게 임할 심판과는 다른 운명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환난을 당할 때 하나님을 원망하지 말고 성경 말씀을 붙들어야 합니다. 하나님은 친히 일하십니다. 둘째로 여호와의 구원이 백성들에게 임합니다.
용사이신 하나님이 참전하셔서 이방을 물리치십니다. 그리고 백성에게는 구원의 역사가 임합니다. 여호와께서 감람산을 밟고 서시고 산이 동쪽과 서쪽으로 움직여 매우 큰 골짜기가 생길 것입니다. 이 골짜기는 사로잡혀 가지 않은 자들의 피난처가 됩니다. 웃시야 때에 많은 백성이 지진 때문에 놀라 도망했듯이 백성은 그 골짜기로 도망칠 것입니다. 하나님이 열방들과 치르실 최후의 전쟁을 피하기 위해서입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남은 백성들을 위해 피난처를 예비하심으로 구원의 역사를 경험하게 하십니다. 큰 환난과 어려움이 닥쳐와도 주님을 따르는 백성에게는 피할 길이 있습니다. 아무리 높고 영광스러운 것이라도 여호와의 날에는 완전히 사라집니다. 그러므로 역경을 만났을 때 하나님 외에 다른 존재에게 도움을 구하는 것은 매우 어리석은 처사입니다. 성도가 세상적인 수단을 의지해서는 안 됩니다. 여호와의 날, 주님의 날은 지금도 시시각각 다가오고 있습니다. 이 경고의 말씀은 옛날 이스라엘 백성에게만 해당하는 것이 아닙니다. 성도는 이 세상의 모든 화려함과 영광이 언젠가는 사라진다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주님의 날은 도적같이 우리에게 임하십니다. 세 번째로 예루살렘이 회복됩니다. 결국 주님이 예고하신 날이 오는 것입니다. 이 단락에서 여호와께서 이방을 심판하시고 이스라엘을 구원하심이 더욱 분명히 드러납니다. 저녁이 되어도 오히려 밝을 것입니다. 회복된 예루살렘은 사시사철 동서로 흐르는 생수의 근원이 될 것이고 여호와께서는 천사의 왕이 되시며 여호와께서 대적하는 모든 저주는 사라지고 예루살렘의 진정한 회복의 역사가 임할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와 세상의 권세의 가장 큰 차이는 바로 사망과 생명의 문제에 있습니다. 하나님 나라에서는 사망의 권세가 무너지고 생명의 역사가 펼쳐집니다. 이기적인 마음으로 욕심을 채우려는 한 우리는 사망의 권세의 지배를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는 오직 주님만 우리의 왕이라고 고백할 수 있어야 합니다. 사망을 이기시고 부활하신 생명의 주님 외에 우리를 다스릴 존재는 없습니다. 다른 대상을 쫓아가면 결국 죽음의 열매만 맛보게 될 뿐입니다. 여호와의 날에 예루살렘의 평화가 임하는 것처럼 성도가 하나님을 섬기면 진정으로 풍성한 삶을 누릴 수 있습니다. 주님만이 유일하고 영원한 왕이심을 잊지 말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는 환난 중에서도 피난처를 제공받습니다.